호흡 더, 호흡 더, 호흡 더, 호흡 더. 더해, 더해, 더해. 버텨내, 이겨내.
웃으면 어디 털난다던데.
오늘은 이제 본격적인 강사 과정 시작하는 날입니다. 어제까지는 그냥 고래상어도 보고 나팔링 가서 사진도 찍고 이러면서 놀았는데요. 오늘부터가 진짜입니다. 나팔링에서 물벼룩에 물릴까 걱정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또 물렸어요. diving은 9시에 나갑니다. 그 전까지 폐 스트레칭도 하고 오늘 과정 열심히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laughs> 오늘부터 과정 시작인데 아, 걱정이에요, 쌤. 오늘 잘할 수 있을지.
네, 잘하겠지. 이제 시작인데 너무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
네.
하나씩 하다 보면 다 돼.
네. 이따 봬요, 쌤. 일단 오늘 할 종목은 static, 숨참기 4분 동안 숨 참아야 되고요. 숨 참고 잠영 90m, 90m 해야 되고, 핀 안 차고 no fin 상태로 또 다이나믹 50m 그렇게 해야 됩니다. 세 가지 종목. 그래서 이게 시험을 한 번에 통과를 못하면 다음날 또 그 시험을 겹쳐지는, 네. 그래서 그날그날 통과를 해야 마음이 홀가분해지는데 숨참기 4분 제가 좀 자신 없고요. No fin이야 제가 원래 좀 잘 못했기 때문에 좀 걱정됩니다. 오전에는 체크 diving이어서 바다를 처음 나가요. 그래서 그건 좀 기대됩니다. 매일매일 그 전날에, 다음날에 스케줄을 주세요. 그래서 이게 스케줄을 보면서 미리 준비를 합니다.
프리다이버의 아침은 새벽부터 시작됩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하루를 열지만 diving 전 스트레칭은 누구에게나 필수. 전신을 풀어주고 폐를 풀어주면 몸이 바다를 더 쉽게 받아들입니다.
진짜 시작이다. 파이팅! 파워 레인저. 자, 이제 V 운용법을 배우러 갑니다.
8시 반, 첫 바다 diving 출발! 그 전에 V 운용법부터 배우기로 했어요. 학생일 땐 그냥 신나게 diving만 하면 됐지만 강사는 V를 직접 설치하고 운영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요번 기수 5기는 우리 재린이가 반장할게요.
반장님. 잘하고 대답은 악으로 한다. 짧게 해야 돼. 그 까마귀처럼 하는 거. 잘하자. 악.
늦지 않게 최대한 반장님이 좀 해주고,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수트는 우리 지금 수영장 가서 입을 거고.
맞아요.
또 제가 또 하나 준비해 온 게 있어요. 귀여운 우리의 팀복을.
어머, 샀어?
진짜?
언니!
미쳤다.
나 노란색이야.
자, 하나, 둘, 셋, 파워!
우리 이거 인스타로 한번 하자, 그거.
8시 50분 수영장으로 하나둘씩 다이버들이 모입니다. 수심 트레이닝을 할 때는 보통 전신 수트를 입습니다.
자, 첫 diving 출발! 출발!
diving 나갈 땐 이렇게 툭툭이를 타고 나갑니다. 각자 장비를 안고 오손도손 앉아가는 이 시간도 꿀잼 중에 하나입니다. 드디어 바다가 펼쳐집니다. 우리의 보트는 해변에 대기 중이고요. 발끝에 차가운 물이 닿을 때 신나고 설레기 시작합니다. 10분 정도 달려 깊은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보트에서 각자 diving 태세를 갖추는데요. 마스크에 안티포그 바르고 웨이트와 lanyard를 찹니다.
멀미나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순간 신나지만 차분하게 입수! 각 팀은 부이를 설치하고 그 부이에서 훈련을 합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부이끼리 줄을 연결하는 것. Surface line에 연결하면 한 부이만 떠내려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우리끼리 처음 부이를 설치하려니까 진짜 어렵더라고요. 분명 아까 배웠는데 바다에서 실제로 해보려니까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너울이 꽤 있는 오늘의 바다. 멀미약을 미리 안 먹어서 멀미가 너무 심합니다. 몇 번이나 헛구역질을 했어요. 그래도 diving은 해야죠. 바다에선 한 번의 diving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습니다. 차분히 줄을 잡고 내려갑니다. 조류가 심해서 잡고 있는 줄도 엄청 흔들리더라고요. 아니, 이건 내가 내려가고 있는 게 맞나? 줄을 당겨도 가만히 있는 느낌입니다.
최대한 천천히 당기는데 진짜 안 내려가.
안 내려가지. 아, 멀미 진짜 나요. 심해, 심해.
바다에서 멀미 날 땐 스노클을 물고 일자로 엎드려서 아래를 보고 있으면 잠잠해져요. 차 타고 갈 때 먼 산을 보는 것처럼 바다에선 광활한 바닷속을 보면 됩니다.
오늘은 체크 다이빙이니까 맘 편히 다녀와 봅니다. 오랜만에 겪는 바다 멀미를 뚫고 천천히 내려가요. 목표는 35m, 하지만 30.7m에서 early turn. 아, 이게 diving 컴퓨터가 제게 아니다 보니까 알람도 안 들리고 다리엔 힘이 빠집니다.
자, 우리 오늘 첫 diving 아니야. 수심 첫 diving 원래 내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보너스 스테이지 같은 거예요.
아, 네.
자, 오늘 바다 나가봤더니 바다는 어떻구나, 너울은 어떻구나, 이런 거 체크하려고 나온 거니까.
네. 네.
자, 오늘 diving 가지고 일희일비 하지 말자고.
네.
오케이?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점점 표정이 굳어질 거야. 점점 힘들어질 거고, 점점 자신 없어질 거고, 항상 기분 좋게 항상 웃으면서 나와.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 잘 돼. 알겠죠?
네, 네.
그러자. 옷 딱이지. 이거 진짜 지금 개좋지. 사이즈가 너무 좋아.
아니, 나 여기 수트도 넣었는데 수트도 들어가.
이게 아주 욕이네.
그러니까. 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션태그 감사합니다.
아, 이제 딱 알아.
다 멀미했네. 저 멀미 엄청 심했어요. 계속 토했어요. 그리고 저 뒤꿈치 다 까졌어요. 숨 참아야 되는데. 강렬하게 밥 먹고 싶은데 static 해야 되니까 식물 올라올까 봐 좀만 먹으라고 하시는데 어떡하지?
와, 어떻게 그래요?
나의 욕구를 참을 수가 없는데.
돈 벌어먹기 힘들어요.
많이 안 먹는 소화가 제일 느려. 프리다이브 팡라오.
해가 쨍쨍 찌는 오후 2시 수영장으로 집합합니다. 오늘의 시험 과목은 세 가지예요.
숨 참기 4분, 다이나믹 90m, 다이나믹 높이는 50m. 세 종목.
첫 시험 현장, 긴장감 속에서 하나둘씩 시험을 봅니다.
100.
다이나믹, 숨 참고 멀리 가는 잠영입니다. 강사 시험 기준은 한 번의 숨으로 90m를 잠영하는 건데요. 수영 강사 출신 성재도, 수영 선수 출신 이슬이도 한 번에 통과해냈습니다.
깜짝아. 9m로 되는데?
105!
105.
저도 다이나믹은 자신 있는 종목이라 한 번에 통과했습니다. 다이나믹은 항상 턴할 때 위기가 와요. 턴한 직후에 숨이 고파지는 순간. 아니, 힘들어도 10초만 더 참아볼까? 10, 9, 8 이러다 보면 쓱 위기를 넘기게 돼요.
호흡 크게, 호흡 크게.
I'm okay.
Nice! 97, 97.
아, 다리 아파.
강사 시험 중에 이 종목을 많이들 실패하고 힘들어한대요. 저산소증으로 인한 LMC, 블랙아웃이 가장 많이 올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정신력이 진짜 대단한 게 수빈이는 LMC를 극복했습니다.
호흡 더, 호흡 더, 호흡 더, 호흡 더, 호흡 더, 호흡 더. 더해, 더해, 더해. 버텨내, 이겨내. 네가 이겨내.
I'm okay.
오케이, 나이스.
와, 이름이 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세훈이는 꺽꺽꺽 contraction을 참아내며 통과했어요. 옆에서 보는데 진짜 뭔가 감동적이더라고요.
이겨내. 오케이, 90, nice!
뒤이어 dynamic no fin, DNF. 숨 참고 맨발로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까요? 강사 테스트 기준은 50m인데 턱없이 모자른 30m쯤에서 실패했습니다.
흡고.
아니, 근데 평소보다 너무 못했어요.
그러니까 문제거든. 지금 왜 그러냐면 저번에 했을 때보다 더 못해졌어.
네. 네.
감을 잃었어. 어느 정도 이 연습 양이 필요할 것 같아. 그래서 수면에서 호흡 끼고
킥할 때 코어가 계속 엉덩이가 뜨니까.
왜 이렇게 빨라? 너무 빨라. 아니, 내가 봤을 때 피 차는 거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요?
나이스.
와! 야, 너 진짜 잘한다.
자, 이제 대망의 static. 제가 제일 자신 없는 종목이 바로 이 숨참기입니다. 가만히 숨 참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울까? 뭐가 그렇게 불안하고 불편한 걸까?
해볼게.
제가 static을 힘들어하는 이유는 가만히 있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다 보면 예전에 물에 대한 공포를 느꼈던 기억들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숨이 막히는 것 같은 느낌, 깊어지는 불안감, 가만히 있는 나에게 들이닥칩니다. 결국 실패하고 올라왔습니다.
근데 진짜 static 못, 나 너무 static 하기 힘들더라. 싫더라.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저는 여기가 침대 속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잠에 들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나도 잔다고 생각해.
난 이제 잠들어야겠지.
난 거의 다 이렇게.
힘 하나도 안 나. 너무 피곤하다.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
졸리다.
오전엔 바다에서, 오후에는 강사가 되기 위한 공부로 채워집니다. 첫날 결과 모두 통과한 사람도 있고 저는 2개 불합격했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예상했었고 저는 뭐 저만의 속도로 가볼게요. 밤새 간지러워서 잠을 설쳤습니다. 물벼룩에 물렸나 봐요. Good morning. 강사과정 2일차입니다. 아, 진짜 피곤해. 어제 이론 공부하느라 늦게까지 자가지고 스트레칭하러 가보겠습니다. 레벨2 프리니 시절부터 함께한 친구 유튜버 초이풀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때는 저도 초이풀도 꼬꼬마 freediver였는데 이제 초이풀은 보홀의 딥 다이버가 됐네요. diving 꿀팁도 아낌없이 공유해줬는데요. 예전엔 소화 안 돼서, 늦게 자서 등등의 이유를 들며 불편함에 집중했었는데 이젠 불편해도 충분히 다녀올 수 있어 하고 간대요. 아, 너무 좋은 조언이었습니다. 선크림 꼼꼼히 발라주고 나갑니다. 손등에 안 바르니까 손등도 이렇게 탔어요. 하루 바다 diving 나갔는데 보홀의 햇살이 진짜 보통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젯밤에 그런 생각했어. 아, 그냥 브이로그 편집 못할 것 같다. 왜냐면 찍을 그 시간이 없다. 너무 바쁘고 지금 이 과정 하기도 힘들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마음의 여유 문제인 것 같아요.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뭐 아무것도 못하겠고 그냥 좀만 내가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diving도 하고 내 할 일 하고 이러면은 되지 않을까. 오션태그에서 이렇게 to-go bag이랑 티랑 안티포그를 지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동기님들이랑 선생님들 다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선물 배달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네, 쌤.
아,
오,
했네.
아, 오늘은 어디를 자전거 타러 갔어요?
자전거 타시는데.
502호. 이것은 원래 그래요.
그거 잘 맞다.
거예요.
오늘은 풀방이에요. 뎁스게임즈 게임이 진행되고 있어서 선수분들이랑 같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어제보다 바다가 더 좋아요. 잔잔하니.
하나, 둘, 셋.
Let's go. Okay. Hey, you know. 롱다이빙. 롱다이빙은 30m를 천천히 다녀오는 시험입니다. Pre-immersion은 2분, CWT는 1분 30초. diving 속도를 조절하는 게 관건인데요. 너무 빨리 올라오지 않으려고 시계를 보면서 올라왔습니다.
성공! 잘했다.
Just let me be. I say, watch me as I walk away, don't
PB 아니야, PB? PB, PB. PB요, PB. 40.9입니다. 야.
이 시점부터 수심이 쭉쭉 늘 거야. 50도 쉽게 가, 이제.
우, 어떡해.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너무 멋있겠다. 저는 오늘 이거 뭐야, 웨이트, bottom weight 땡길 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얼굴이 시퍼랬어.
물 세 번 먹었어. 그거 부위가 멀리 있으면 너무 힘들어.
처음으로 못하겠다 말했어.
아, 진짜 못하겠더라고.
처음으로.
어제 실패했던 숨참기 4분 재도전. 숨참기 4분, 진짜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일까요? 이번엔 저만의 방법을 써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lanyard 땡기기. 동기들에게 lanyard를 빌려서 하나로 이어 붙였어요. 제 마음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가만히 있을 때 예전에 그 물에 대한 공포감이 밀려왔다고 했잖아요. 움직이면 괜찮은데 static만 하면 숨 막혀 나가고 싶어 생각이 지배합니다. 첫 contraction이 오면 몸이 본능적으로 탈출하려 하더라고요. 그럼 움직이면 되잖아. Contraction이 오면 lanyard를 천천히 당겨보기로 했습니다. 마치 바다 아래로 내려가는 것처럼. 1분 45초 contraction이 왔습니다. 너무 숨쉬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이번에는 준비한 대로 lanyard를 잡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당겼습니다.
자, 몇 메타 내려가고 있는지 옆에서 계속 알려줄게요. 40m 턴했다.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 끝이야.
염주 구슬을 세듯이 숨참기의 불편함에 집중하는 대신에 손끝에서 넘어가는 줄에 집중했습니다. 그렇게 일정한 리듬으로 넘기다 보니까 호흡 패턴도 일정하게 유지되더라고요. 이 줄만 믿고 가면 된다. 천천히, 그래, 끝까지 가다 보면 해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contraction이 강하게 오는 편입니다. 어떤 사람은 잔잔하게 오지만 저는 딸꾹질하듯이 격렬하게 옵니다. 그러든가 말든가 lanyard를 당기면서 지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지금 여기에 집중해. 나는 숨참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순간을 지나가고 있는 거다.
10. 자, 줄 놓고 앞에 줄 앞에 잡아. 오케이. 자, 다리 내려. 자, 마지막 5, 4, 3, 2, 1, 4분. 호흡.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할 수 있어요? 그렇지! 14분. 아, 잘했다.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울기 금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4분 했다. 아, 이게 쌤 이게 이 효과가 있었어요. 이 효과가 있더라고.
너도 참 대단한 게, 한 1분 40초에 contraction 오기 시작하면서 4분까지 끌고 왔어.
네. 아, 그랬구나.
숨을 내쉬는 순간 눈물이 터졌습니다. 이 감정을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 프리다이빙 첫날 30초도 버티지 못했던 기억. 몇 달이 지나도 1분 30초를 넘지 못했던 날들. 그리고 오늘 4분. 정말 연습하면 되는구나. 나를 믿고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을 믿고 나아간 결과였습니다.
할 수 있다, 진짜. 할만합니다. 쌤들 감사합니다.
지금은 저녁 9시입니다. 이제 이론 공부하러 갈 거예요. 이론 시험도 오늘 4개 쳤고 엄청 엄청 바빠요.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진짜 바빠. 진짜 잘 시간 없어져요. 각오하세요.
네.
알겠죠?
diving 공지 시간. 내일 새벽 6시 달리기로 시작합니다. 수심 40m를 위하여!
눈물 날 것 같아.
이슬님도 혹시 그거 다 눈물이에요?
왜 울어? 아니, 그러니까 동기들 랜야드를 다 때려가지고.
아, 뭔 기억이었어요?
감동적이다.
랜야드를
모아가지고 연결해가지고.